베스트 차트 오십 위부터 삼 위까지 알아봤습니다.
네.
그렇다면은 영예의 최고의 일 위는 누가 될까요? 이게 궁금합니다.
네.
아, 이건 며칠 전서부터 궁금했어요.
<laughs> 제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럼요, 그럼요.
네, 이번 주 베스트 차트 일 위 후보곡은요, 서지오 씨의 남이가와
예. 네. 서지오 씨와 또 아,
최영철 씨의 내가 이러려고입니다.
아, 두 분이 야, 그렇게 친한 사이끼리 이렇게 딱 됐는데 우리는 더 궁금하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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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
두 분이 어떤 느낌이실지 참 궁금해요.
아, 그럼요, 그럼요.
네, 네.
발표해 주시죠.
자, 일 위를 발표를 하기 전에 시상자 먼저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그런가요? 예.
예, 실버아이TV 엄녹환 회장님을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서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
어서 오세요.
고맙습니다. 네. 가요계에선 없어서는 안 될 분. 네, 우리 엄 회장님 오늘 또 시상을 또 수고하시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이 두 분, 아, 본인들도 떨릴 거예요.
네. 네. <laughs>
사실 그죠?
그럴 것 같아요.
이 발표하는 우리도 떨리는데 당사자들은 얼마나 떨리겠습니까?
네. 네. <laughs> 맞습니다.
발표해 주세요.
이번 주 베스트 차트 오십 일 위는 서지오 씨의 남이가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서지오 씨 축하합니다. 서지오 씨.
우와.
아, 서지오. 네, 그래요. 아, 이거 트로피 그리고 꽃다발
네, 시상을 해주신 엄녹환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.
이야, 서지오 씨.
<laughs> 에, 아이 부러워라.
에? 제가 이 무대에서 방송에서 우리 서지오 씨를 소개하면은 늘 그런 느낌이에요.
<laughs> 네.
어떤 큰 무대에다가도 우리 서지오 씨가 딱 서면 그 무대가 좁아 보여.
어.
뭐 일단 돌리도 하면서 난리를, 제가 생각할 때 난리라고 생각됩니다.
<laughs> 일단 네. 네.
그리고 무용단하고 같이 다니는 그 모습을 보면은 뭐 뒤에 계신 우리 악단 여러분들도 신이 나가지고 연주할 때도 같이 어깨춤 추면서, 그러니까 그게 삼위일체, 혼연일체가 된다 이렇게 생각되는데, 아, 정말 축하합니다.
<laughs> 네. 음. 네. <laughs>
서지오, 여기 서시오.
어. 여기 서시오.
음, 서시오.
<laughs> 저는 여기 앉을까요? 그러면 <laughs> 오늘 굉장히 기쁠 것 같은데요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네, 너무 기쁘고요. 예, 트로피가 바뀌었어요. 너무 멋있게, 네, 너무 예쁜 트로피를 또 정말, 네네, 좀 있어 보이는데 <laughs> 어, 어쨌든 정말 귀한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정말 너무 감격스럽네요.
음, 조금 이제 값이 나가죠. 이건 말이죠. 어, 누가 주는 게 아니고 시청자 여러분들, 서지오 씨를 사랑하고 가요를 사랑하는 분들이 드렸기 때문에 그 방송을 보니까 그 진열장 안에 트로피가 굉장히 상패가 많은데 그 중앙에 딱 놔도 빛을 발할 것 같아.
네. <laughs> 좋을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제가 베스트 오십에서 받은 이 트로피는 제가 제일 앞쪽에다가 예, 이렇게 쫙 놓으니까 이게 정말 오히려 그 너무 멋있게 <laughs> 네, 만들어주더라고요.
예, 네. 앞쪽 가운데. 음, 음, 예.
그래서 받은 거 다 이렇게 멋지게 진열을 해놨습니다.
그 거기다 한 달 동안 놨다가 좀 빌려줘서 나도
네.
네.
한 달 동안 우리 집에도 놨다가 좀 돌려가면서 놉시다.
<laughs> 네.
음.
그럼 살짝 이렇게 돌려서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돌리도.
<laughs>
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 일 위를 하신 우리 서지오 씨의 노래를 들으면서 저희는 여기서 물러갈까요? 뭐 이야기를 하려면 끝이 없어요.
물러가는 게 아니, 우리도 앞에서 이 노래를 들어야죠.
네. 네. 들을까요?
들어야죠.
<laughs> 자, 그럼 들을게요.
인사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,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다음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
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우리는 남이가 사랑에 울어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다시는 볼 수 없는 남이가 떠나는 사람만 너무나 사랑했던 사람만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와 떠나는 사람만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만 우리 사랑이 연기처럼 사라지네. 다시 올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리 이제 남이가 차갑게 돌아서네. 다시 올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리 이제 남이가 뜨겁게 돌아와줘. 우리 남이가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우리는 남이가 사랑에 울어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다시는 볼 수 없는 남이가 떠나는 사람만 너무나 사랑했던 사람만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와. 떠나는 사람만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만 우리 사랑이 연기처럼 사라지네. 다시 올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리 이제 남이가 차갑게 돌아서네. 다시 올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리 이제 남이가 뜨겁게 돌아와줘. 우리 남이가.